모처럼 떠난 여행인데 잠자리가 불편해 고생하셨다고요? 밤새 뒤척이다 하루 종일 피곤하고 아침 저녁 찬 기운에 온몸이 으슬으슬. 이제 프렌체 투어매트 하나로 언제 어디서나 편안하게 보관과 이동이 간편한 초경량 슬림 매트. 여행 갈 때 가볍게 침대 위, 침낭 속, 캠핑 의자, 히터만으로 부족한 실내외 어디든 두 가지 전압 사용으로 전세계 어디에서나 따뜻하게, 해외에서도 뛰어난 온열효과 그대로 온몸에 전해지는 뜨끈한 온기, 잠이 솔솔 쏟아지는 부드러운 촉감.
잠이 보약이라더니 여기서 잘 자고 나니까 하루 종일 쌩쌩해요.
일반 열선 아닙니다. 100% 국내 생산, 고르게 분포된 고가의 카본 탄소 열선으로 몸 전체를 포근하고 따뜻하게, 침대는 물론 거실 바닥에도 소파에도 의자에도 다양하게 활용도 만점. 원적외선의 뛰어난 온열 효과 그대로 매일 사용하는 침구에도 안심 사용. 무봉체 열 압착 방식으로 제조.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는 뛰어난 내구성. 오염 걱정 NO! 물 세탁으로 깨끗하게.
가벼워서 챙기기도 편하고 제가 이거 하나만큼은 여행 다닐 때 꼭 갖고 가요.
미끄럼 방지 원단을 적용. 잦은 뒤척임에도 안정감 있는 사용감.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두 가지 사이즈. 원하는 장소에 맞춰 자유롭게. 화재 예방 기능이 강화된 온도 조절기 사용. 원하는 온도로 쾌적하게. 자동 꺼짐 기능과 과열 방지 기능까지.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해주는 안전 설계까지. 국내 전문기관에서 인증받은 안전성. 까다로운 안전 기준을 통과한 믿을 수 있는 제품. 프렌체 투어매트 초특가 미디엄 사이즈 한 달 26,334원, 라지 사이즈 한 달 29,667원. 사이즈만 선택해주세요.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전용 보관 가방까지 함께 드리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히터를 틀어봐도 가시지 않는 추위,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와 습기, 으슬으슬 찬 기운에 뜨끈한 아랫목이 그리우셨다면 지금 프렌체 투어 매트를 만나보세요. 하나, 전세계 어디에서나 뛰어난 온열 효과 그대로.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사용 가능한 110V 겸용으로 전세계 어디에서나 원적외선의 뛰어난 온열 효과 그대로 온몸으로 전해지는 따뜻한 온기. 여행 중에, 야외 캠핑에, 의자 위, 침낭한 좁은 공간에도 오케이. 언제 어디서나 포근하고 따뜻하게.
110V, 220V 겸용이라 국내 여행할 때도 좋지만 해외여행할 때도 아주 좋다니까.
둘, 초경량 초간편 온열 매트. 보관과 이동이 간편한 초경량. 원하는 장소에 맞춰 바로 꺼내 사용하고 미끄럼 방지 원단으로 밀림없이 편안하게. 전기료 걱정 NO! 한 달 내내 사용해도 전기료 부담 없는 철전형 온열 매트. 오염이 있어도 물세탁으로 간편하게 오래도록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 여행 갈 때마다 잠도 못 자고 고생했는데 뜨끈하게 지지고 나니까 너무 좋아요.
셋, 믿을 수 있는 안심 소재 사용. 원적외선의 뛰어난 온열 효과 그대로 무공해 열 압착 방식으로 제조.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래도록 안전하게. 화재 예방 기능이 강화된 온도 조절기 사용. 15시간 자동 꺼짐 기능과 과열 방지 기능까지. 까다로운 안전 기준을 통과한 믿을 수 있는 제품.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일반 열선 아닙니다. 100% 국내 생산. 고르게 분포된 고가의 카본 탄소 열선으로 몸 전체를 포근하고 따뜻하게. 침대는 물론 거실 바닥에도 소파에도 의자에도 다양하게 활용도 만점.
잠이 보약이라더니 여기서 잘 자고 나니까 하루 종일 쌩쌩해요.
여행 갈 때 가볍게 침대 위, 침낭 속, 캠핑 의자, 히터만으로 부족한 실내외 어디든. 프렌체 투어매트 초가 미디엄 사이즈 한 달 26,334원, 라지 사이즈 한 달 29,667원. 사이즈만 선택해주세요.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전용 보관 가방까지 함께 드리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